정책수석입니다. 오늘 환율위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정부가 글로벌 금융 환경 탓하고 싶겠죠. 근데 지금 전 세계는 달러 인덱스 이 지표만 봐도 약달러, 즉 계속 아래로 내려가는 우호적인 환경입니다. 늘 글로벌 당, 달러화에 동조를 해왔던 우리 원달러 환율이 근데 유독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 정부에서만큼은 다릅니다. 내려가야 되는데 거꾸로 올라가고 있죠. 왜 그렇겠습니까? 외국인들이 이재명 정부의 대한민국을 정부보다 더 정확하게 보고 있는 거죠. 원전 같은 나라 성장 동력은 다 망쳐놓고 기업은 규제로 묶어놓고 이 정부 진짜 주인은 청년이 아니라 민노총인 것 같고 투자할 마음이 나겠습니까? 지난 사월에 야당 대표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어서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율 천사백 원이 위기의 현실화였다면 천오백 원 돌파를 앞둔 지금은 국가경제의 붕괴 직전이다 라고 말이죠. 이 대통령의 말대로 맞습니다. 지금 국가 위기입니다. 그런데 다시 또 대통령이 보이질 않습니다. 대신 정책실장, 부총리 풀어서 수출기업과 서학개미 옥죄기에 들어갔습니다. 아니, 달러 올라간 게 국민 탓인가요? 보도대로라면 정책실장이 기업들 불러놓고 작은 이익 탐하지 말라 경고를 하고 이 직후에 기업들이 달러를 국내 시장에 내놓겠다는 울며 겨자 먹기식 답변을 내놨다고 합니다. 어디서 많이 봤습니다. 중국도 위안화 약세 국면에서 기업들의 달러 매도, 보유 현황을 직접 보고받고 달러 거래를 통제했습니다. 당시 휘두른 채찍에 위안화 환율이 숨고르기는 잠깐 했습니다. 그러나 곧이어서 다시 무너졌죠. 미국과 일본은 이와 다릅니다. 달러가 아무리 요동쳐도 열심히 벌어온 외화를 정부가 내놓으라고 협박하진 않습니다. 이 정부는 급할 때 따라가는 나라가 전체주의 국가 중국입니까? 언제는 미국에 투자하라, 달러 벌어오라고 하더니 이제 와서는 미국은 모르겠고 달러부터 가져오라는 이재명 정부. 노점상 자릿세 뜯는 양아치와 무엇이 다릅니까? 기업 통제에 작은 이익 탐하고 국가 미래라는 큰 이익을 놓치는 이재명 정부는 이 정권의 양대축인 여당 원내대표 말 벌써 잊으셨나요? 정책실장, 정책실장, 정책실장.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상입니다.